이어서 F조 승자전 대결입니다. 이동녕 선수 운 없이 시작했던 마지막 운이 좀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예.
네, 빌드에서는 아무래도 좀 많이 불리했다고 봐야겠죠.
예.
네, 웬만하면 좀 이동녕 선수가 지는 구도로 흘러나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었는데 결국에는 신대근 선수의 처음 들어갔던 병력들이 어딜 들이받질 못했어요. 네, 사실 어딜 들이받던 거 받아가지고 조금 이제 승기를 자기 걸로 만들었어야 되는데 그걸 하지 못했던 어떤 결단력에 아쉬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그렇죠. 네, 대처가 좋았습니다. 이동녕 선수는 끝까지 잘 버텼어요.
네, 칼을 뽑아서 무도 못 선 이런 그림이 결과적으로 나와버리고 말았고, 이동녕 선수는 그런 상황에서 진짜 아무리 <laughs> 그래도
네.
네.
일꾼을 0kill 다는 거는 쉽지 않은 일인데,
예, 한 기도 못 잡았어요.
네.
예, 이동녕 선수의 수비도 정말 탁월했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제 강현우 선수와 이동녕 선수가 승자전에서 만나게 되겠는데, 아무래도 약간 더 요 대결에서 조금 간절한 느낌이 드는 건 이동녕 선수 쪽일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방금 같은 그런 경기가 다시 하면 또 그렇게 막으리라는 보장은 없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저그대 저그전의 변수보다는 깔끔하게 올라가고 싶어 할 것 같은 이동녕 선수입니다.
네. 자, 기분 좋게 시작한 이동녕 선수의 오늘 자, 첫 번째 경기 잘 풀어나갔거든요. 이제 이번 경기 강현우만 잡아내면은 자, 16강에 갈 수가 있는 이동녕 선수. 막 그냥 웃음이 절로 지어지네요. 예, 활짝 웃고 있어요.
네, 물론 그렇죠. 물론 본인이 이제 컨트롤을 잘한 부분도 있지만 약간의 운도 또 따라줬다고 돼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약간의 운이 따라줘서 쉽게 이기는 경기는 항상 다음 경기를 조심을 해야 돼요.
네.
예, 다음 경기에 강현우 선수는 지금 바짝 벼르고 있을 텐데 이동녕 선수는 조심을 해줘야 되고요. 강현우 선수는 첫 경기에 보여줬던 것처럼 그대로만 하면은 오늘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가겠습니다. 승자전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먼저 보이는 5시 파란색 저그 이동녕 선수.
Master FXO Lino.
신대근 선수의 공격을 막아내고 승리를 따냈습니다. 자, 이번 경기 강현우 선수의 대결에서 1승만 추가하면 올라갈 수가 있죠. 자, 힘으로 찍어 누른 강현우 선수의 진영 7시.
New Challenger LGIM First.
3-3업 되니까 프로토스 병력이 좀 무시무시하거든요. 병력 숫자 많지 않았습니다만 상대방의 병력을 무너뜨리는 데는 충분히 좋은 모습이 보였어요. 막 힘으로 찍어 누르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었죠, 저그가.
그렇죠.
예, 또 이런 타이밍에 재련소에서 돌렸던 게 큰 성과였는데 강현우 선수 이번에도 힘으로 찍어 누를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상대 종족 승률 나오고 있는데요. 3승 3패, 저 5할 때 승률, 경기 숫자는 이동녕 선수가 많죠. 꽤 오랜 시간 개인 리그에서 활약했거든요.
그렇죠. 강현우 선수도 뭐 다전이 아닌 것도 있지만
<laughs>
네.
<laughs> 아,
네.
<laughs> 여기 나왔네요.
이게 아예.
예, 이거 또 나왔어요.
아, 근데 많은 분들이 잘 생각해야 되는 게 이게 저주가 아닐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제가 진짜 한창 치고 올라와서 막 전 시즌에 4강 갔다가 이번 시즌에 막 결승 이런 선수들에게 주목하는 게 아니라 당시에 코드 B에 있던 선수들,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던 선수들, 예선도 한번 못 들어본 선수, 이런 선수들에게 가능성을 점지해서 그 선수들의 진출을 예상을 하고, 그러니까 그 선수들이 바로 그 시즌에 잘 올라오진 않아요.
네.
올라오는데 시간도 걸리고 막 승강전도 걸리고 경험도 하고 막 떨어져도, 그런데 한 시즌 두 시즌 지나면 이 선수들이 빛을 보거든요. 정지훈 선수 코드 B에 있을 때 여기서 우승시켰죠. 안상원 선수 코드 B에 있을 때 제가 우승 예감하고 그대로 들어갔고, 권태훈 선수도 그렇게 해서 우승을 하고, 그리고 강현우 선수도 제가 지목하고 두 달 뒤에 해외 대회 우승했습니다.
네. 오. 예.
이런 거 이거 저주 아니에요. 이게 당장 이게 야구 효과 안 올라온다고 이게 저주라 그러면 안 돼요. 예, 그렇게 제가 지목했던 여러 명의 선수 중에 우승 못한 선수 한 명 딱 남아 있습니다.
아. 예.
황규석 선수.
예, 황규석 선수.
예, 딱 한 명 이렇게 우승 못하고 나머지는 다 우승했습니다. 예, 뭐 대회 크기를 막론하고.
예. 그래요. 뭐 어차피 지금 우승자 지목이 기가 막히게 좀 하는데,
예.
그렇죠.
예. 그날 <laughs> 이 선수가 좀 올라갈 것 같다는 예감은 좀 틀린 경우가 좀 있어요.
예. 아, 그거는 인정합니다. 예, 할 말 없어요.
<laughs> 예, 뭐
<laughs>
<laughs>
김정우 선수 기세가 좋다고 하니까 좀 바로 떨어지고요.
네.
그렇죠.
예, 그런 경우 좀 있습니다만 그래도 잘하는 선수, 우승에 근접한 선수는 안준호 해설위원이 잘 알아봐요.
네.
예.
<laughs>
안목이 있기 때문에요.
예. 자, 아이디 유래는 예, 쾌동개똥 정말 오랜만에 들어보네요. 예, 허인옥이라는 캐릭터라고.
네.
그래서 리노.
저도 살짝 봤던 것 같긴 한데, 예, 기억은 나지 않네요.
예.
너무 오래전 일이다 보니까.
네.
네.
자, 그렇게 그게 좀 계기가 돼서 리로. 예. 그렇게 만들었고. 자, LGIM의 강현우 선수는 첫 프리미어 리그 진출해서 16강 갈 수도 있습니다. 이번 경기 잡아내면요.
네.
야.
지금부터도 일단 탐사정 한 기를 무조건 빼놨습니다.
<laughs> 진짜 빠른 타이밍에 빼놓네요.
예.
이 정도의 타이밍이면은 사실 최적화를 해칠 정도로 빠른 타이밍인데, 네, 자원 좀 더 먹는 것보다는 숨겨놨다가 수성탑을 꽂든 추가 정찰을 하든 정보 내지 포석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강현우 선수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게다가 이게 또 무조건 활용을 하겠다, 그런 탐사정이기 때문에 절대 안 들킬 위치에 숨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네, 저 위치 참 좋아 보이네요.
네. 그렇죠.
네.
연습을 하는 과정에 딱 저곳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 좀 숨겨놓고 이제 움직이기 시작해요. 들어갈 준비 좀 하고 있고요.
네, 속칭 그 우범지대라고 불리우는, 예, 일꾼이 잘 숨어있는 그런 자리가 아니었기 때문에 저글링과 조우하려면 조금 시간이 필요해 보이고, 일단 소기의 성과인 3부화장 정찰까지는 100% 해낼 것 같습니다.
예.
예, 그 다음에 안 들키고 슬쩍 빠지면 와, 요러면 베스트, 요러면 베스트예요.
오, 야, 이거 좀, 예, 저글링과도 마주치지 않았어요. 아, 여기서 살짝, 아, 예,
<laughs> 이거 약간 실패.
<laughs>
아, 여기까지
<laughs>
예.
빠져나갔으면 진짜 완벽했거든요.
네. 근데 이동녕 선수가 미니맵을 놓쳤을 가능성, 아, 또, 아.
아우,
네, 이동녕 선수가 이걸 찾았어요.
예.
<laughs>
대군주 좀 이동하면서 시야에 탐사정 하나 좀 들어왔고요.
네, 이러면은 그렇죠.
못 본 척 하는 게 좋죠.
대군주가 언덕시야 위에 숨어있기 때문에 탐사정은 어디 안 가거든요, 쟤. 예, 그래서 이거는 가만히 놔뒀다가 수성탑 지으면 그때 가서 딱 때리면 제일 기분 좋습니다.
네. 자, 우선은 확장기지까지는 지금 확인한 상태인데 여기 있다가
네. 예. 아, 그냥 빨리 죽어라. <laughs> 예.
갑자기 들어와요. 자, 반응은 좀 빨랐습니다.
네.
자, 배는 저글링 두 개가 붙었어요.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또 살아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살아서 온다면은 뭐 강현우 선수 입장에서 그렇게 큰 손해는 아니라고 생각 들 거예요. 어차피 정찰을 다 완료를 했기 때문에.
네.
예.
오, speed up이 완료되면서 잡았네요.
자, 지금 정리가 됐고 로봇공학 시설의 불사조.
네. 프로토스 유저분께 이제 지금 뭐 빌드에 대해서 조금 이제 디테일하게 말씀드려보자면은 지금의 불사조 로봇공학 빌드는 상대방에게 히드라를 유도해놓고 거신으로 가서 잡아먹기에 굉장히 좋은 빌드고요. 대신에 이 빌드 탔을 때 제일 위험한 거는 박수호식 바퀴링 찌르기. 앞마당에 그 이른 타이밍에 빡 돌파해 들어오는 거 그거 있지 않습니까? 그거는 뭐 중력장사 하나둘 들어봐야 해결된다는 것도 아니고, 예, 그러면은 건물을 잃거나 GG를 치게 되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우주관문 이후에 빠르게 로봇공학 시설을 올릴 때는 상대방의 바링 찌르기의 의도가 있나 없나를 숨김 탐사정으로 정찰해주는 게 꼭, 꼭 필요하고요. 예, 그게 아니라면은 바링 찌르기에 아예 안 당하는 빌드를 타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로봇공학 시설 짓기 전에 3관문을 미리 짓고, 예, 순서를 바꿔서 관문 먼저 지으면은 이제 바링 찌르기는 안 당합니다.
아, 그렇군요. 불사조로 이제 정찰.
네. 근데 지금은
분광기. 자, 관문.
히드라의 의도가 있어 보이는, 예, 이동녕 선수고.
예. 자, 관문 4개를 지금 동시에 올리고 있고요.
네, 이거 본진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거기에 분광기까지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입구에 역장 치고 본진 날려버리는 그런 전략 선택할 수가 있단 말이죠.
네.
네.
네, 왜냐하면 불사조로 제공권을 장악을 했기 때문에 저그 입장에서는 본진 왼쪽에 시야 확보가 전혀 안 돼 있어요.
네. 자, 우선 예, 모포계까지 좀 만듭니다.
충분히 해볼만 합니다.
3개 주변부 좀 살피면서
네.
여기 아예 안 보이거든요.
자, 시야가 없다는 거 지금 확인했거든요.
네, 저기는 저글링으로 확보해야 되는
예.
예.
곳이에요.
물론 이게 히드라가 사업이 된다. 오, 히드라 잡히고.
네, 히드라 초반에 나온 히드라를 또 정리해서 두 개 끊어주고요.
히드라 끌고 다녀야죠.
네, 이게, 예.
예.
히드라가 사업이 되면은 역장 뒤에서 막 시위하면서 왜 파수기 물르고 이럴 수가 있긴데 한참 남았단 말이에요.
아,
네, 파수기 하나 지금 등장. 입구 맞고 싸움이 4기거든요.
와, 이거는 아, 데미지 제법 있겠는데요.
병력 소환해서 자, 찔러놨는데 파수기 정리해. 파수기 역장으로 시간 깨버렸어요. 확장이잖아.
네, 이거 파수기 일치만 않으면은 영원히 막을 수가 있습니다. 본진 날릴 때까지.
네. 자, 병력 소환하면서 태웠다 아케이드까지.
오, 컨트롤 모선핵도 왔고요.
네, 태우면서 들어가서 이제 빠질 때쯤 되면은 역장 하나 더 펼치고.
자, 역장, 역장, 역장.
한 번 더. 와.
야, 작전 좋아요. 자, 들어가서 위에서 언덕을 장악해버렸어요.
아. 예, 이거는 광전사가 포자 촉수만 빨리 점사하면은 이 대군주가 4기가 또 공짜기 때문에 추가 타격 또 있습니다.
네. 네. 들어가서 파수기니 에너지 이용해서 자, 입구 쪽이 역장으로 지금 막히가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이 공격 장난 아닌데요, 지금.
올라가지 못하고 있어요. 여기서 꽤 많이 잡아요.
와, 또 한 번 더 막은 거 아닌가요?
예. 들어가서 또 하나. 자, 2중까지
예, 제일 스트레스 받는 건 지금 모선핵의 존재입니다. 이러다가 입구 역장이 풀릴 때쯤이면 귀환으로 도망도 칠 수 있다는 모험이 항상 들어있고.
놓치지 않아요.
아,
자, 올라왔는데 시간에 여기까지 하고 두 기 정도.
게다가 또 파수기는 다 살려서 갑니다.
우와, 멀식지.
와, 이거 깼어요.
우와.
탱크까지 올린 건물까지 깨고요. 거기다 보너스.
어느새 적을 또 점사해가지고 이게 와, 금방 버리는 광전사의 화력.
네. 광전사 들어가서 그냥 히드라 들어서 이것까지.
자, 히드라 들죠, 들죠.
자, 들어서 몇 개 잡아내고 광전사 여왕 정리하고 히드라 비율까지 깨놓고요.
야,
자, 불사조 잘 쓰네요.
이건 저기 희망이 없어 보이는데요.
예, 하나가 완전 초토화가 좀 됐습니다. 지금 거기다가 광전사 또 살아남았어요.
네, 그나마 이동녕 선수가 이제 그 순간순간의 어떤 집중력은 괜찮았습니다. 히드라리스크로 광전사를 때리는 거 아니라 불사조로 1.4를 해줬기 때문에 그것은 센스가 빛이 났어요.
네, 자, 추가로 한 번 더 여기서 몰아칠 생각하고 있어요.
아,
아, 이거 확장기지 하나 아직 깨진 상황이거든요. 그것도 본진이 털렸습니다.
파수기가 다 살아갔습니다. 이게 제일 아픈 거예요. 저 많은 파수기가 어느새 8개까지 누적이 됐다는 거는 이제 일부는 잡히고 일부는 새로 뽑고까지 감안하고 뽑아놓은 건데 다 살아가다 보니까 이게 막 역장만으로 이건 식충을 무력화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병력 차이 꽤 벌어졌죠. 다시 한번 압박 준비하고 있고요. 아직까지 여기가 정리가 좀 안 됐습니다. 좀 복구하고 있습니다만. 자, 테크는 꽤 오래 걸리고요.
네.
올려 따라가기 위해서는.
아, 저거 따라다니는 동안에 일단 프로토스의 병력들 역장을 잘 치면서 좋은 위치를 선점할 수 있는 곳까지 왔습니다.
네, GG 경기 끝났습니다.
GG.
자, 강현우 선수.
진짜 시원하게 밀어버린 강현우 선수인데요.
와, 예, 타이밍 기가 막히게 잡아요.
아,
오늘 큰 그림 잘 그렸습니다.
그렇죠. 강현우 선수에게 오늘 이 3저그 조에 배치당한 거.
예.
야, 이거는 강현우 선수가 어떻게 보면 이제 16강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조 배치였다. 이렇게 판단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네.
시원시원한 경기 두 경기를 통해서 멋집니다.
와. 네, 첫 번째 경기는 힘으로 찍어누르고 두 번째 경기는 자, 이 본진 들어가는 그 작전 파수기의 그 역장으로 거의 승리 따냈어요.
네, 진짜 저그전에 괜히 강한 게 아니다라는 것을 잘 보여줬고 준비해온 전략도 있고 그걸 실행하는 데 있어서 과감성과 꼼꼼함과 그리고 상대의 자신의 전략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상대의 올인 의도까지 생각해서 미리미리 정찰도 해두는 등 여러 가지 꼼꼼함을 잘 보여주고 마지막에 전략을 결단했을 때 그 완성시키는 마지막 점을 찍는 컨트롤까지 화려하게 잘 받쳐주면서 이번 경기 정말 멋진 승리였습니다.
예. 네. 아, 그렇죠. 한치의 오차도 없었습니다. 이 역장이 뚫리고 나면 병력이 올라와서 좀 항전할 수가 있는 상태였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역장의 시간까지도 잘 체크를 해주는 그런 모습이었죠.
예.
이게 끊길만 하면 히드라리스크가 올라올 만하면 다시 한번 쳐주면서
네. 그렇죠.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자,
지금 그 팬들이 제일 궁금하게 생각하는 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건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강현우 선수의 뭐 프로토스전 뭐 그리고 특히나 이제 테란전 정평이 나 있지만 아, 저그전 좀 약점이다. 근데 지금 이 2승으로 올라간 게 아, 강현우가 드디어 저그전을 극복을 한 걸까? 오늘 좀 운이 좋은 걸까? 그 본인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오늘은 좀 뭔가 약간 빌드가 좋았던 것도 있었고 뭔가 연습 때 하면 제가 좀 스타일이 엄청 공격적인데 방송 때는 좀 제가 긴장을 하다 보니까 좀 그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저그전이 방송에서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저그전이 방송이 잘 안 됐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 진짜 최고 클래스로 뽑히는 신노열을 기지바꾸게 하면서 그냥 엘리전 하면서 끝내버렸고 이동녕 잡고 특히 첫 경기 엘리전 선택. 야, 그때 진짜 뮤탈 떴을 때 나 나가면 이긴다 그 자신감 있게 나간 겁니까? 그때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처음에 제가 한번 한시 쪽에 공격 갔을 때 좀 무리하게 가갖고 좀 힘들었는데, 근데 뮤탈리스크 보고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판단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뭐 뮤탈리스크하고 싸울 수도 없는 뭐 추적자도 한돌밖에 없었고.
예.
예.
네. 근데 그런 승리 딱 이동녕 잡고 신노열 났거든요. 야, 이제 저그전 이거 오늘 저희가 경기 전에 그랬거든요. 오늘 살기만 하면 강현우 진짜 뭐 두 단계 세 단계 업그레이드 될 거다. 그런 느낌 좀 듭니까? 저그전에 대한 자신감. 두 명 잡으면 최고들만 잡았잖아요. 어때요?
일단 계속 방송에 적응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고, 일단 방송에만 적응하면 앞으로도 계속 잘 될 것 같아요.
네. 해외 되면은 좀 적응이 되는데 국내 대회는 좀 차이가 납니까? StarLeague는 처음이기도 한데 해외 대회는 좋은 모습 많이 보였잖아요. 결승도 막 두 번 가고 우승도 한 번 하고 해.
근데 이상하게 한국에서는 좀 팬들의 시선이 좀 느껴지는데 외국 선수 팬들은 외국에서는 좀 뭔가 언어도 별로 잘 안 통하고 그러니까 좀 시선을 잘 못 느껴서 그런지 외국에서는 잘 긴장을 안 하는 것 같아요.
팬들이 무관심해요. 외국에서는.
그러면은 StarLeague 어쨌든 이제 메이저 국내 메이저급 대회에서는 이번이 처음인데
아.
네.
그리고 2승으로 올라갔다라는 것은 StarLeague 무대는 뭔가 좀 편한 느낌이 있나요?
예, 아, 근데 오늘 StarLeague 어때요? 첫인상, 첫 경험 하셨는데 기분이 어때요?
신노열 선수랑 할 때는 좀 긴장돼갖고 판단도 안 좋았고 그랬는데 이동녕 선수랑 할 때는 한 판 해봐서 그런지 좀 덜 긴장됐던 것 같아요.
네.
이 웬만한 선수는 아주 잘하는 선수라고 할지라도 테란전 자신 있죠.
근데 테란전은 방송에서 해도 그렇게 큰 긴장 안 되는데 이상하게 저그전이 좀 긴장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예. 지금 올라가면 지금 테란들이 줄줄이 올라와 있거든요. 줄줄이 올라와 있는데 줄줄이 올라오는 테란들이 이신형, 막 이영호, 예.
이영호 하도 많아요. 정우영, 많아요. 오늘 박명훈.
진짜 막 세다는 테란들이 거의 막 다 올라와 있는 막 이런 듯한 느낌이 들고 있어요. 그래도 테란전 상관없다. 그렇습니까?
근데 지금 상태로는 어떤 테란 분들이랑 만나도 제 플레이 보여줄 수 있을 것 같고 그나마 잘 풀릴 것 같아요.
네. 지금 그 토스가 조성호 올라가고 본인이 두 번째거든요. 뭐 이후에 더 남겨져 있긴 합니다만, 야, 남은 경기 뭔가 좀 마지막 프로토스라든가 뭐 소수종족 이럴 때 좀 뭐 스포트라이트도 받고 좀 분위기 팍 뜨잖아요. 본인 생각했을 때 내가 좀 토스가 이번에 좀 많이 죽어서 내가 좀 한번 떠봐야겠다. 토스 많이 안 올라왔으면 좋겠다. 나 주목 좀 받고 싶다. 뭐 이런 느낌이 듭니까? 아니면 토스가 줄줄이 많이 올라왔으면 좋겠습니까? 남은 경기에서.
일단 안 올라오셔서 제가 스포트라이트 받으면 좋겠지만 그래도 다른 토스분들이 올라오셔서 같이 보고 배웠으면 좋겠어요.
네. 먹고 살아야 되니까요. 아, 그건 그러네요. 네. 자, 근데 이번에 진짜 첫 출전입니다만 StarLeague 기준 어디까지 한번 목표치 한번 어떻게 들어볼 수 있을까요? 목표치?
제가 승강전 뚫을 때도 목표가 그 8강이라 했었는데 이번에 한 걸음 더 다가갔기 때문에 그 목표 달성할 수 있도록 더 노력해서 올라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한 걸음 더 다가갔기 때문에 목표가 4강으로 가는 게 아니라 그냥 또 8강입니까?
아, 포부는 좀 크고, 예.
목표는 계속 8강이에요? 예. 한 번 더 진격을 했는데도 두 명이나 잡고, 정말 힘든 두 명 잡고 왔는데, 그래도 또 8강입니까?
조금은 좀 사리는 것 같죠, 강현우 선수가요, 여기서.
네, 오늘 LGIM 팀 선수들이
16강 첫 경기 잡아도 또
예.
좀 살이네요.
8강입니까, 꿈은?
<laughs> 네.
우선은 좀 속으로는 아, 이 정도면은 뭐 우승까지 한번 노려보겠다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일단 높은 거 올라가면 좋겠지만 뭔가 제 목표를 달성하고 편하게 그 다음에 게임하고 싶어갖고
오. 예, 심리적인 안정을 먼저 취하겠다라는 생각이고요.
긴장감 없이 경기하면 우승도 하고 그러니까.
네, 부담 없이 하려고 그냥 목표를 좀 낮게 잡았어요.
알겠습니다. 네. 팬들에게 끝으로 한 말씀.
네.
좀 방송에서 별로 좋은 모습 못 드리긴 하는데 계속 응원해 주시면 적응할 수 있도록 하고 좋은 경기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니, 팬들이 의식하면 잘 안 된다면서요.
네.
팬들이 막 봐주고 응원해주시면 또 다 우리 무관심하고 말 안 통하는 사람처럼 그냥 딴 데 보고 있을까요? 어땠으면 좋겠습니까?
그건 제가 극복해야 되기 때문에 계속 그냥
그렇죠. 네.
응원은 많을수록 좋죠.
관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 말씀드리고요.
이거 진짜 자신을 좀 주목하는 팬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좀 긴장이 된다라고 지금 얘기를 해줬는데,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응원하면은 이제 관심을 끊고 이렇게 입 다물고 이렇게 조용히 지켜보시는 게.
예. 예. 응원 있으면 그냥 팬인데도 팬 아닌 척. 예, 그냥 지켜만 보고 있는 게,
네. 누구야 저 사람은 이러면서
그렇습니다.
예, 강현우 선수에게 큰 도움이 될 수도 있겠어요.
막 이렇게.
그렇습니다.
예.
자신의 플레이를 이제 봐주는 팬분들이 있기 때문에 더 열심히 준비를 하는 거거든요.
아, 그렇죠.
예, 사실 보는 사람 없으면 준비 안 합니다.
예.
<laughs> 예, 경기도 할 필요가 없는 거겠죠, 사실.
네.
예.
네.
자, 이번 경기에서 강현우 선수 승리 따내고 지금 16강에 오른 소감을 지금 이야기를 해줬는데 목표가 8강, 욕심이 크게 없는 선수예요.
네. 아, 뭐 이런 걸 수도 있죠. 그러니까 8강 이후에 올라갈수록 긴장한다라기보다는 아, 목표는 이뤘다라는 생각으로 그 이후의 경기를 마음 편하게 임하기 위해서
네.
예.
네, 그런 어떤 자기의 심리적인 장치일 수도 있고, 네, 뭐 우승을 목표로 하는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렇죠.
<laughs> 네.
네, 우승을 목표로 하면서 좀 방심하게 만들기 위해서
설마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긴장이 됩니다라고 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네.
오늘 플레이를 봤을 때는 거의 긴장 안 한 모습이었거든요.
아예 안 한 것 같습니다.
예, 거의 뭐 흔들림이 없었으면 준비해온 대로 그대로 했어요.
네, 게다가 또 컨트롤이 뛰어난 선수이고 점수도 이제 높게 받는 그런 선수 중에 한 명이다 보니까 아, 같은 프로토스가 올라와도 괜찮다.
예.
뭐 나는 반긴다. 이런 느낌도 좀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실제로 프프전 전적이 7승 0패였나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 예, 이 선수는 이제 프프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네.
네.
선수죠. 예.
자, 이어서 이제 패자전 경기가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노열 선수와 신대근 선수의 대결이거든요. 신노열 선수, 강현우 선수의 그 엘리전에 본진 쪽을 지금 내주면서 패배를 기록했는데 이번엔 좀 만회를 해야 되죠. 저그 대 저그전이에요. 자, 예전부터 자신감이 있었던 저그전. 이번 상대 패자전에서 내려온 지금 신대근 선수입니다. 신대근 선수 오늘 경기 잘 안 풀렸어요.
네. 그렇죠. 뭐 선수들마다 자신의 마음속에 이것만큼은 안 돼라는 그 바운더리 딱 마지막 마지노선이 있잖아요. 신노열 저그 대 저그전 우승했으니까 저그전만큼은 지면 안 됩니다.
그렇죠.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패자전 경기를 시작합니다.